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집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20대 이연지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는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총 17세대 즉시 입주가 가능한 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올린 이 빌라 매물이 구해줘 홈즈에 선정이 되어서 제가 촬영을 할 뻔했으나 아쉽게도 정책이 바뀌어서 공인중개사 분들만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정말 아쉽게 촬영을 하지 못했는데 오늘 그 아쉬움을 담아서 이 빌라 매물을 더욱더 열심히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나 빌라는 보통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 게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라 매물은 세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실까요? 고고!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으며 수직형 4층 구조로 되어 있는 빌라입니다. 총 17세대 즉시 입주 가능하며 건평 40평, 분양가 3억 6천만 원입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5대, 센서 감지 자동문 중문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유상 옵션 500만원 추가 시에는 1, 2층 시스템장, 붙박이장, 김치냉장고장, 어닝 추가 시공됩니다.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도시가스입니다. 도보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자차 기준 초등학교 2분, 중고등학교 6분, 백사IC와 도지IC 5분, 이마트 5분 소요됩니다.
이렇게 현관 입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라는요, 수직형 총 4층 구조의 빌라인데요. 보통 빌라나 아파트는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은 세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간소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 2, 3층 각 층마다 방이 하나씩 있고요. 4층 다락 공간까지 포함하면 방이 총 4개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장은 벽돌과 이렇게 현관 입구 쪽에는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현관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자동으로 이 위쪽 불과 또 아래쪽 띄움 시공되어 있는 간접등이 켜진 거 보이셨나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는 수납도 가능하지만 또 앉아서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는 벤치형 수납장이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신발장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신발 보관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한 면이 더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이 집 중문은요, 자동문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는 이렇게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문이 열렸는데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1층은 주방과 방 하나, 그리고 방 안에 딸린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갔던 중문이 안쪽에서는 이렇게 센서 감지를 통해서 문이 열고 닫힙니다. 그리고 바로 이 중문에서 들어오시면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이 주방의 포인트는요, 주방 가구가 한샘입니다. 한샘은 여러분 주방 가구 중에서도 고급 브랜드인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또 후드가요, 이쪽 위에 바깥에서 보이지 않게끔 이 위쪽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 또한 한샘 후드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공간 넉넉한 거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도 보이시죠? 그리고 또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아직 설치되진 않았지만요. 주방에서 조금만 더 들어온 공간 계단 바로 옆에는요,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지금 김치냉장고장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500만원 추가 시에는요, 지금 보여드린 이 김치냉장고장, 그리고 붙박이장, 1, 2층 시스템장, 어닝까지 추가 시공이 진행됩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도시면 보실 수 있는 1층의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죠. 또 바깥을 확인할 수 있는 KCC 창호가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마찬가지로 아직 설치되진 않았지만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 추가 시에 설치되는 붙박이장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에는 이렇게 화장대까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안에는요, 화장실이 딸려 있는데요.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층 방 안에 딸려있는 화장실은요, 마블무늬 타일을 사용해서 우아하고 고급진 느낌의 인테리어로 마감을 했습니다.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이고요. 환기구도 보실 수 있습니다. 세면대 거울에는요, LED 조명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무려 세 가지 색깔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자리가 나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스템장도 유상 옵션 추가 시에 설치되는 시스템장이고요. 시스템장 추가를 안 하신다면 행거 설치하셔서 충분히 드레스룸으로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나 있네요. 2층은 거실, 방 하나, 그리고 공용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단 올라오셔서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보실 수 있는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또 마침 채광이 잘 들어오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록 오늘 기온이 낮지만 또 채광이 잘 들어오니까 또 여기서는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네요.
천장으로는요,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돼 있고 또 간접등 시공이 돼 있어서 은은한 인테리어 효과를 주고 있고요. 창 또한 굉장히 크게 거의 한 면 전체가 KCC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따뜻한 햇살이 더욱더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보통 월 패드가 1층에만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집은요, 2층에도 이렇게 월 패드가 있기 때문에 손님이 오셨을 때 급하게 1층으로 내려가지 않으시고 2층 월 패드를 이용해서 현관문을 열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나오자마자 계단 올라오자마자 보실 수 있는 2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1층 방 화장실과 동일하게 마블 무늬 타일을 사용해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수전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구도 나 있네요. 1층에서 계단을 올라오셔서 왼쪽으로 돌아보시면 있는 2층의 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의 또 특징 중 하나가 전체적으로 창호가 다 큼지막하게 나 있다는 점 같아요. 그래서인지 방 안에서도 답답함이 잘 느껴지지 않는 점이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2층의 방 역시 넉넉한 크기의 방 평수이고요. 또 위쪽으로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1층 방에서 보셨던 것처럼 드레스룸 공간이 나 있는데요. 이 시스템장 역시 유상 옵션을 추가할 시에 설치되는 거라서 유상 옵션을 추가를 하시거나 혹은 그냥 개별적으로 행거를 넣으시면 드레스룸으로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층을 올라가는 계단 또한 원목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길에는 포인트 등 시공되어 있네요. 3층은 방 하나, 그리고 방에 화장실이 딸려 있고요. 보일러실, 테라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단 올라오시자마자 오른쪽에 보이는 테라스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로 나가는 창호 또한 KCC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열자마자 따뜻한 햇빛이 마치 저를 기다린 것 마냥 이렇게 내리쬐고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테라스를 나오니까 이렇게 느껴지는 개방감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테라스 너비가 굉장히 넓지 않은가요? 정말 여기서 손님들 오셨을 때 충분히 두 가족, 세 가족이서 바베큐 파티를 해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난간이 높게 시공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테라스에서 놀 때도 안전하게 놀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아직 다 마감된 게 아닙니다. 여기에 회색 방수 페인트가 추가적으로 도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수도가 나 있기 때문에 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옆쪽에는 콘센트가 나 있어서 전기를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500만 원을 추가했을 시에 유상옵션으로 추가되는 것들의 어닝이 있었죠. 그래서 유상옵션 추가 시에 이렇게 테라스에 어닝이 설치가 되는데요. 어닝 설치가 된다면 바베큐 파티를 하기에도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테라스에서 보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 바로 옆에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보실 수 있는 미닫이 문이 시공된 공간은요, 보일러실 및 세탁실입니다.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으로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올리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나 있습니다. 보일러실에서 나오자마자 오른쪽, 그리고 또 계단 올라오자마자 왼쪽으로 보실 수 있는 공간은요, 3층 방입니다. 이 집은 모든 방 사이즈가 넉넉한 게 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창호가 또 굉장히 크게 나 있죠. 그래서 개방감이 훨씬 더욱 좋고요. 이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층마다 또 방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것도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방은 방 안에 화장실이 딸려 있는데요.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인테리어는 1, 2층 화장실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마블무늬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수전, 환기구, 환기창 나 있고요. 세면대 거울에는 LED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그럼 4층 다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층으로 올라오는 길에도 귀여운 포인트 등 달려있고요. 자, 4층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 공간 사이즈 정말 넓지 않나요? 다락 공간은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지붕 쉐입을 따라서 나 있는 천장이 또 다락방만의 묘미잖아요. 그 천장에다가 빔을 쏴서 나만의 홈시네마로 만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또 옆쪽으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큰 KCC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빌라 다락에 정말 정말 큰 메리트 말씀드릴게요. 이 다락은요, 보일러 시공이 됩니다. 그래서 보일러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추운 겨울에도 두꺼운 이불 가지고 올라오셔서 귤 까드시면서 또 천장에는 빔을 쏴서 영화를 보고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즐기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락 공간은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활용 용도에 따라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변신을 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놀이공간 혹은 어른들의 취미활동 공간, 아니면 충분히 크기가 크기 때문에 좌식 책상 같은 거 놓으셔서 사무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고객님들에게 필요한 용도에 맞게끔 이 다락 공간을 꾸미시면 가장 좋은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해 있는 빌라 같이 보셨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마지막으로 현지의 픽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수직형 4층 구조의 빌라라는 점입니다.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통 빌라와 아파트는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빌라 매물은 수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층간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 3억 6천이라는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 3억 6천이라는 분양가로 책정이 되었지만요. 지금 이 빌라 단지는 전선이 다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고요. 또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이 5대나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가구가 한샘 고급 브랜드 주방 가구였죠. 이런 것을 다 통틀어 봤을 때 3억 6천이라는 분양가가 합리적으로 책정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좋은 입지 조건입니다. 이 단지에서 바로 1분, 도보 1분 거리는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단지까지 하이닉스 출퇴근, 하이닉스 통근 셔틀버스가 다니고요. 유치원이랑 초중고가 모두 인접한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 두신 분들도 살기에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마트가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 인프라가 좋기 때문에 살기 좋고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요, 17세대가 모두 다 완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17세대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원주택이나 빌라 분양 수수료는 무료니깐요. 이 매물 직접 투어해보고 싶으시다면 편하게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친절한 직원들이 빠르게 투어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요즘 날씨 추워졌으니까 고객님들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